내려와서 그거 하는 거 조심해.
누나 자기장 따라 천천히 가서 자기장 따라서 가면서 1번 밀어야 된다. 내 쪽에 사운드?
이거 내 쪽 벤츠 봐야 돼.
조용. 내 쪽 사운드 내려왔어 이거. 3층 들어갔다.
3층 집에 2층 클리어 시키러 간다. 하나 더.
한 내 쪽 등지고 싸워. 거기 입구 째줄게.
더 없는데 이거?
한 벤츠 여기 섰다.
제 옆에 치네요. 형 3번 쪽에 붙었어? 여기?
여기 둘기절.
저기절.
봐줄게, 붙여줄게 이거 그냥.
오른쪽에서 연막 치고 오는 사운드. 형 여기 3번 쪽에 레토나 뒤에 하나 있다. 여기 3번 쪽.
위에 올라가서 얘부터 쏴줄게, 미니부터.
한 무리 아니다. 내 각에서도 보여.
오케이.
종훈아, 내려가는 거 안전하다.
자, 슬슬 내려와.
끝.
끝, 끝, 끝.
여기 근데 아직 하나 남았다. 110방향 연막.
연막 쪽, 연막 쪽, 연막.
110방향 연막.
나 in circle 하는 중이야.
형, 연막 봐줘야 돼, 이거.
내 뒤에
Out circle. Out circle.
뒤에 아까 짤.
누워있다 이거. 1번에 누워있어.
더 가지마, 더 가지마.
여기 차 있다. 여기 앞에도.
수류탄 던졌다 걔.
왼쪽 각 하나 지어주는 중. 종훈아, 니가 오른쪽 각 넓혀. 오른쪽 각 넓혀, 니가.
우리 죽으면 나가자 이거.
수류탄.
기절 뜨면.
나 잘 들켰다.
얘네 위로 강 넓힌다. 이거 우리가 더 오른쪽으로 못 먹나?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 오른쪽 돌 기절.
나이스.
골 옆에 돌.
나이스.
해우소 좀만 기다려봐. 아이고.
한 번에 둘.
하나 더 기절.
나이스.
오면 살려 나는.
내가 혼자 해볼게. 형 해봐. 손 대봐 이거.
야, 배가 벌써 들어왔어?
뭐야.
이거 주유소 소리네.
헬이다.
주유소.
아, 주스?
아 여기 차 박혀있다. 슬큰지.
주스 차 지나가고.
그거 라베가랑 ET야 걔네가.
오죠, 오겠다, 오겠다, 오겠다.
일로 올 것 같은데? 일로 올 것 같은데?
올라온다 이거.
까꿍 뚝딱.
왼쪽도 있어 이거 1번.
쏠게, 나 이거.
갈집에 있다. 여기 갈집.
하나 기절.
하나 남았어.
하나 어디였지?
이어 파란ping ET야.
나 킬 좀 먹고 올게, 이거.
또 파밍을 할.
지큰 집에 사람 있어.
4번 골까지 내려가면 안 맞을. 우리한테 올레들 없어서 넓게 써도 돼.
이거 저 능선을 올라갈라나 모르겠네. 1번 애들이. J자 붙을라나?
걔들 차 없으면 J자 못 가야 돼.
올라가는데 능선? 씨발. 자기장 보이지도 않는데 올라가.
KSR 끌.
캐리 따개비 헌터스.
나이.
이 집 AW. 2번 ping AW야, 2번 핑.
아, 확인했어.
아수라 워클.
1번 핑 셋.
돈다 이제. 끌라인 조심하고.
사운드 70.
왼쪽으로 한 명 가죠.
야, 끌라인으로 가자.
위에 있다. 퍼져 있는 거.
있는데 사운드 났는데 110쪽?
엎드려 있다. 둘 다 엎드려 있다.
커.
나이스.
상태에 누워있어 하나.
하나 손대고
왼쪽에 둘에 고니 형 시체 하나 누워.
1번 하나 잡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자리는?
전화 일단 아수라 워크 쪽 연막 좀 칠게.
아.
더 오른쪽으로 가서 3번은 못 쓰나?
아, 붙었다. 오른쪽 오른쪽 발소리.
발길이 오른쪽. 나이스.
왼쪽.
1대1.
복. 못 봐라 이거.
아.
까비.
까비 까비.
잘했.
폭 존나 잘 들어오네.